동작역 형사조정제도 활용 가능성. 형사조정제도는 피고인과 피해자 간의 합의를 통해 사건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제도입니다. 이 제도는 형사재판이 아닌 조정 절차를 통해 법적 분쟁을 해결할 수 있어 신속하고 효율적인 방법으로 갈등을 해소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변호인은 사건의 특성과 양 당사자의 의사를 면밀히 고려하여 형사조정제도의 활용 가능성을 검토해야 합니다. 이를 통해 피해자와의 합의를 유도하거나 피해자의 처벌 불원 의사를 반영하여 피고인에게 유리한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. 형사조정은 특히 초범이나 경미한 범죄의 경우 피고인의 형량을 줄이거나 기소유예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조정 절차에서 성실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 합의 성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피고인이 재판 전 조정 절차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변호인은 형사조정이 가능한 상황인지 피고인의 이익에 부합하는지 세심하게 판단하여 최선의 방안을 제시해야 합니다.